안녕하세요. 마음레시피 김희덕 미술치료사입니다. 요즘 유튜브에 점토 만들기 영상이 많이 보여요. 그중 지점토로 만드는 트레이, 인센스 홀더가 눈에 띄더라고요. 저는 스컬피라는 점토로 만들어 보았어요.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점토 스컬피는 피규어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점토이다 보니 만드는 과정이 길어요. 제가 알기 쉽게 안내해 드릴게요. 저는 세상에서 유일하고 특별한 존재, 제 반려견 다리를 작품 모델로 삼았어요. 평소 호기심이 많은 녀석이라 순간순간 재미있는 모습들이 많거든요. 궁금하면 앞뒤 안 보고 무조건 달려나가 들이대버려서 제가 제지하고 혼도 내는데 그때마다 달인 눈치 보며 지가 하고 싶은 건 다 하는 아이예요. 그 모습을 담고 싶어서 이렇게 스케치해 보았습니다. 재료 소개할게요. 오리지널 스컬피, 밀대, 점토 도구, 종이 호일, 그 외 받침대, 샘플 그릇, 아크릴 물감, 유브이젤과 램프를 사용했습니다. 스컬피는 점토 강도에 따라 종류가 다양해요. 오래전에 단단한 슈퍼 스컬피로 작업하다 고생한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는 무른 성질을 가진 오리지널 스컬피 점토를 선택했습니다. 쫀득쫀득 찰떡 같은데 겉을 문질문질하면 모양이 다듬어지고 표면에서 윤기가 흐릅니다. 인센스 홀더의 받침 그릇을 먼저 만들었어요. 밀대로 밀고 샘플 그릇으로 모양을 떠낸 후 코일링 기법으로 그릇 벽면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점토 도구로 틈새를 메꾸고 손으로 문질문질 낚싯줄로 그릇 테두리를 잘라내고 다듬었어요. 근데 점토가 무르다 보니 흐물거리기도 해서 애를 먹었어요. 그럴 땐 쉬는 시간을 갖고 다시 작업을 이어나갔습니다. 스컬피는 시간이 흘러도 굳지 않아서 작업하는 데 여유가 생겨서 좋았어요. 다리 얼굴부터 시작했어요. 동글게 말아서 받침대에 놓고 단두종 특징에 맞게 주둥이를 납작하게.
그리고 그 위에 주둥이 살과 코를, 눈을 붙였습니다. 근데 이날 되게 더웠거든요. 습하고요. 그래서인지 점토가 손에 너무 붙더라고요. 아, 짜증이 나서 그만할까? 그래도 하던 게 아까워. 인내심을 갖고 마른 수건으로 손을 부지런히 닦아가며 만들었습니다. 재료는 날씨에 따라 변질되기도 해서 이렇게 유연하게 대처할 방법을 찾게 해줍니다. 몸통까지 만들고 받침그릇에 붙여놓으니 꽤 근사하네요. 이쑤시개로 인센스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점토 만들기는 이렇게 완성! 저렴한 미니 오븐도 충분히 점토를 굽는데 유용했어요. 열선이 가까워서 표면이 탈 수 있으니 이렇게 쿠킹 호일로 덮어서 십 분 정도 구워주세요. 작품을 꺼냈을 때 묵직하고 단단한 느낌이 들어야 다 구워진 거예요. 작품을 이렇게 굽고 나니 여기저기 울퉁불퉁 고르지 않는 표면이 거슬리네요. 집에 사포도 없는데 어떻게 하나 하다 아! 네일 화일! 손톱 손질 안 한 지 오랜데 버리지 않고 잘 갖고 있었더니 이렇게 써먹네요. 큐티클 밀대로 고르게 겉을 갈아내고 네일 파일로 살살 문질러 다듬었습니다. 이렇게 굽고 다듬기까지 완성! 아, 이번엔 채색할 재료를 준비합니다. 아크릴 물감, 얇은 세필붓, 물, 수건, 종이 팔레트를 사용했어요. 면적이 큰 부분은 붓으로 칠하고 면적이 작은 부분은 세라믹 마카로 했는데 네임펜으로도 충분합니다.
색을 다 칠하고 나니 생명력을 불어넣은 느낌. 기분이 좋네요. 이번 단계도 잘 넘었다 칭찬해줬어요. 마지막으로 마감 작업은 유브이젤로 했습니다. 어떤 유튜버가 한 작업을 보고 저도 따라해봤어요. 아, 유브이젤로 하니까 반짝반짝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유브이젤을 꼼꼼히 바르고 램프로 구워줍니다. 사방으로 일 분씩 움직이며 굽고 뒤집어서 또 굽고 마지막 작업에 더 정성을 쏟았어요. 겉표면을 확인하고 작품을 완성한 오늘 날짜를 쓰고 사인까지. 아, 드디어 완성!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작은 완성이 만들어낸 성취감이 쌓이면 이렇게 자기 효능감으로 연결되고 확장됩니다. 도전 과제가 어려울수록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고요. 예술은 마음의 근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음, 다리는 먹을 게 아니어서 시큰둥하네요. 여러분, 다리랑 똑같죠?